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지야, 생일 축하합니다.
못 쓰고. 네. 어?
하나,
둘, 셋.
박수. 선물 어때? 마음에 들어?
2번, 6번, 9양 6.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지금 7살 생일이니까 이때까지 6년을 살았잖아. 6년 동안 살아보니까 어때? 인생은 뭘까?
인생이요? 류지아요.
인생은 류지아야?
그렇지. 기분 좋아요.
오늘 생일. 안 돼!
한 칸씩 가라. 한 칸씩.
근데 어디서 샀을까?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곳은 어디냐면 내 손으로 직접 나만의 초코파이를 만들어보는 초코파이 체험장이에요. 전주 초코파이는 이 엽전 모양으로도 유명해요. 엽전 모양을 본떠 만들었기 때문에. 알겠어요?
네, 선생님.
자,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그래야지. 잘한다, 잘한다. 맛있어. 더 짜, 더 짜, 더 짜. 지아야, 더 짜. 예쁜 두 손, 예쁜.
자, 여기 다 마지막.
잘했어. 열심히 해서 그런 거야. 준비 완료. 선생님 이제 초코 찍기 알려줄게요.
못할 거야. 초코 많이
탈탈 털어야 돼.
여기다.
아니에요, 예쁜
제이가 하고 싶은 거 해. 우리는 해줄 필요가 없었는데.
남는 걸로.
제가 이제 얼굴 한번
오, 잘하는데?
기다려봐요.
자,
다 했어요. 내 저작권 소중하니까. 엄마, 엄마 이거
그렇지. 감사합니다.
지아 잘했어. 우리 재윤이는 이제
지아 이제 포장해. 그만 먹고.
귀가. 아, 재윤아 이거 이렇게 마무리 짓고 가야 돼. 이렇게 뭉쳐야.
잠깐만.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네, 이대로 못 가. 나가세요. 가볼 거야? 안 줄게. 싫었어. 언니는 손 안 닦고. 지우.
마음에 들어? 오케이. 가자 이제.
자, 이제 제가 잘했어. 만들기 진짜 잘했어. 앞에서 보니까 수업 태도도 좋고 만들기도 너무나 열심히 잘했어. 맛있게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하나도 달지도 않고 이거 솔? 오프솔던가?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니 봐보세요. 이거 돌신상, 저것도 돌신상, 저것도 돌신상, 저것도 돌신상, 저것도 돌신상이잖아요. 저것도 돌신상이요.
그래서 어떻게 하게?
망치로 부숴버려야죠.
왜?
어쩔 수가 없어요.
왜 부셔버려야 돼?
하나님이 영원한 신인가 그렇겠죠, 당연히. 아빠 그것도 모르고. 야, 하트! 내가 찾던 하트를 찾았다.
감사합니다.
애기 먹는 초코가 아니고 다크 초코니까 애기 말고 어른이 드셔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얘기해줘.
맛있어.
멍이 초코치즈.
안내실 여기 리셉션. 아, 감사합니다.
잠깐 뭐 설명 드릴까요?
방이 되게 좁아요.
좁아? 근데 따뜻하다, 그치?
네, 따뜻하긴 한데 좁아요.
손님이시죠?
아이 있으니까 울룩달룩 이렇게 틀리게 다 해보셔도 괜찮아요.
아, 그렇게 할까요?
이렇게 드릴까요?
예.
네. 보충하는 물을 가장 뜨거운 물로만 조금씩 보충하면서 따뜻하게 40분 하셔요.
3번 여기다.
저는 보라색.
보라색 <laughs> 라벤더다.
우와, 예쁘다. 아, 라벤더 냄새. 아, 노란 다요?
응.
이렇게요?
엄마는 어떤 색깔이 나올까?
빨간색.
이건 갈색인데 이건 빨간색이 나오면 진짜 신기하다.
아빠는 어떤 색깔이 나올지?
봐봐. 파란색 그냥 파란색이지.
처음 파란색이다.
바다색이다. 바다, 바다. 그거. 이걸 전부 다 담그는 거예요? 저도 저도 한 잔 좀.
어우, 따뜻해.
바로 이 맛 아입니까?
그렇지. 이제 다리 안 아프지?
코코아예요?
그럼 먹어볼래? 엄마 거랑 똑같은 거야. 엄마 거.
맛있겠다. 냄새가 좀.
열어보세요. 발 이렇게 올려. 오.
엄마 화장실 가고 싶어요.
아, 빨리 닦아. 빨리 닦아. 닦고 신발 신어.